오케이, 3층 올라갑니다.
Hey, hey. Hey, hey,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Where are you from?
Don't shoot!
아! 타겟.
타깃 컷.
안되겠다. 협상 없다, 이제. 자, 원래 하려고 했던 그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소동 퀘스트. 권총을 사용해서 PMC 사살하기라는 퀘스트가 있는데, 세관의 르살라처럼 이제 경호원 무리, 보디가드 이끌고 마피아 카르텔 조직 보스 행세를 하고 싶었다. 그래서 <laughs> 우리 팀이 적을 제압하면 삼촌이 권총을 들고 협상을 제안하고 싶었다. 무기와 장비들은 보험을 쳐줄 테니 권총 1kill을 상납하시오. 요게 하고 싶었으나 현재 상황 맞다이. 오케이, 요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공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5인파 아이씨, 무기 살벌한 거 들고 오셨네. <laughs> 그냥 헌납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어차피 지금 3명이서 진행하면은 3대3, 뭐 3대2대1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발견 즉시 사살해야 돼.
예.
Deploying. 저는 깰 겁니다.
나가서 오른쪽. 밀지 마요, 밀지 마.
개인 간격 1.5m.
때문에
지게차.
나왔다, 나왔다.
잠깐만. 존버하고 있습니다.
나 죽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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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딸피. 딸피.
아씨, 까비. Nice shot.
아, 삼촌이 못 잡았어요?
예, 제가 조준을 이상하게 해가지고. 온다, 온다.
이건 Scav. 한 번씩 2층.
Little retry. 까비. 제가 조준을 잘못했어. 너무 긴장했어. 그래서 우클릭해버림. Deploy.
지게차 방금 것 같은데.
보상은 두둑히 주겠다.
나가.
가자.
밀지 마요. 없다. 저기 있다. 사무실.
사무실.
사무실에다 탁, 이 소리 들렸어요.
그러니까
이름 붙은 거.
지금 가야 됩니다. 지금이니?
지금이야. 지금이, 지금이야.
여기 안에.
삼촌, 여기 안에.
오케이.
까요, 까, 까, 까.
아이, Scav네.
벌써 나갔다고? 일본인인갑다. 존버. 빠른 리트. 오케이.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근데 게이트 3 쪽에서 기대를 좀 하고.
잠깐만요. 아, 진짜 뭐야, 이게.
아, 내 눈.
오케이. 스위치! 아! 충수! 저 다운!
아, 충수 범위 크구나, 이렇게. 아, 충수 범위 이렇게 넓을 줄 몰랐어요. 나름 거리 벌리고 있었는데 죽어버렸네. Deploying. 버려, 버려, 왕 버려! 먹어, 먹어, 왕 먹어. 무기 좀 하고 가겠습니다.
있다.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이쪽도 있어요.
어디, 어디?
왼쪽도 있고 복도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저 장착 중.
저 모신인데?
모신? 뒤졌다. 모신? 이 새끼. 한 발 빼고 겹쳐서 가면 제가 승산이 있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근데 지금 존나 준비 중. 잠깐만, 씨발, 씨발, 씨발. 어.
여기 왼쪽도 있어요.
오케이. 오른쪽부터 처리. 복도부터 처리할까요?
네.
오케이.
제 몸 되겠습니다.
예.
저 다리 갈고 죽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긴 컷. 뭐야, 내가 죽여버렸네?
저 빠졌습니다. 저 빠졌습니다.
다리 갈았음. 다리 갈았음.
잠깐만요. 잠깐만. 저 과다출혈. 또락스 블랙아웃. 아, 저기, 복부. 다리 갔습니까?
네. 아, 이 새끼 뺐다, 뺐다. 마취 제거, 마취 찍고 뺐습니다.
아씨, 쫓아. 아씨. 아씨. 정비합시다.
예, 여기 유조 탱크에 있습니다, 지금.
유조탱크?
죽였어요?
다리 작살냄. 예, 예, 막 다치면 됩니다.
어디야?
복도, 복도.
복도 유조탱크?
아, 근데 이 새끼는 스캐브네?
컷? 내가, 아, 나 못했다. 아씨. 아, scav네.
아, 예, 육개부, 육개부.
아, 나 여기 나왔어요? 빠른 리턴, 빠른 리턴.
빠른리? 오케이.
내가 한 명 죽어버렸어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
되는데?
Deploying. Let's go.
재미있다.
가자. 요 만반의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복도했으면 좋겠다.
Let's go. 아, 아드레날린 빨고 올걸. 아,
아, 여기네.
빠빠, 좀 빠빠.
잡는. 쟤네끼리 대체하고 있을 때 퀘스트 깨면 바로 기관총으로 하크살 한다.
어.
오, 죄송. 오, 죄송.
아니, 재장전 해요.
오케이. 3월
스티브가 2층, 3층 쪼고 있었어요.
오른쪽 사운드 난다.
깁니다, 저.
3층을 어떻게 공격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
몸 대야죠.
오케이, 내가 그러면 계단 쪼고 있을 테니까 조심해요.
저희
계단 3층 봐요.
오케이.
계단에서 3층 봐야 돼요.
오케이.
1층에서 3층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없어요, 여기는, 위에.
없어, 없어.
보이는 건 없어요.
2층에도 없나?
있다, 있다, 있다. 사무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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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무실 문 앞에.
오케이, 오케이.
수류탄 조심하시고.
안 뛰었으니까 이제 사무실에 있다, 그대로. 사무실 안에 있습니다, 이 새끼.
삼촌, 죽였어요?
아니요, Scav.
제가 반대쪽 넘어가서 완전히 잠그겠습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팔만 좀 치료하고.
오케이. 후레쉬, 후레쉬.
온다, 온다.
아, 저 다운. 밑에서 같이 왔네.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쌌는데.
하... 시체 챙겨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가방.
거의 장의사야. <laughs> Scav 잡느라고 제 위치가 드러났습니다. 쉽지 않아. 지금 몇 트지?
이거 맞나? <laughs>
4트인가요? 3트인가요? 지금 4트째인가요? 3트째?
느낌상?
4트? 그럼 3.5트 하죠. 놀랍게도 지금 세 번째 시즌 겪고 있습니다. 제 유튜브에 가시면 라이브가 400개가 있습니다. 한번 감상해 주시면 ありがとう요. 초파 Deploy.
아하.
가자 가자. Let's go.
오케이.
아, 맞다. <laughs> 벗고 있지. <laughs> 주워버리기. 있다. 그렇지. 가자, 르살라.
소리 난다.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오른쪽.
르살라 소음기 지렸다. 그라나다 뚜따띠.
아, 우리 위치 확인하나?
사무실. 사무실로 그냥 바로 가는.
바로 가죠, 사무실로. 뛰는 거죠.
사무실에 scav 죽었다.
나 왼쪽에 있어요.
아, 이러면 조준이 안 돼. 소음기를 꼈더니 조준이 안 된다.
네?
사무실 안 보인다.
지금 슈퍼님은 어디?
조준이 안 된다.
나 왼쪽에.
이거 큰일이다. 아, 할 수 있다.
다시 돌아갔어요?
예.
아.
바로 진입.
네, Scav가 깜짝 놀라서 지금.
과감하게. 3층에 적!
오케이.
딸피, 딸피! 내가 맞췄다. 에이.
아, 미친! 탄 없어! 8발! 안 돼! 3층? 아직 3층?
나 죽었어, 죽었어, 죽였어.
아씨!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미친! 왜 이렇게 탄이 없는 거야!
아.
<laughs>
얼레, 씨. 홀리 쉣.
죽으셨는데? 얘 어디 있어요?
사무실.
아, 진짜 아깝다.
왜? 아, 이거 TT 탄창 10발짜리 없나? 아, 진짜 아깝다. 어? 뭐야? 어? 오인팟이다. 팩토리 오인팟. 가자.
소동이다.
진짜 소동이죠. 근데 deploy. 이제 실력 빛을 발할 때가 왔다. 지금이야. 지금이. 아, 맞다. 벗고 있지.
여기 탄.
저 사무실 쪽 접근하는 거죠. 2층으로 갑니다. 사무실 3층 올라갑니다.
아, 나 양팔 블랙아웃.
사무실하고.
오케이.
얘, 어? 지게차다. 이거 지게차야.
그게 저긴가?
지게차 오케이. 어떻게 해야 되지?
하나 났다.
치료하고 있어.
셀이 아니고 한 명.
한 명.
한 명.
여기로 내려가면 되나?
<laughs>
여기서 자꾸 그라나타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어?
어이구야.
난 지키고 있어.
있다, 있다.
어디?
있어요?
천천히 해요.
Hey, hey, stop. Hey. Hello? Are you there? 이거 mumble 누굽니까?
타길라 있는 것 같은데?
아, 타길라네?
응?
지하에 두 명.
오케이.
누가 뭐 계속 쏘는데?
빼면서 해요.
타길라.
타길라 잡았네.
아, fuck you 잘못 누른 겁니다. <laughs> 유저는
유치원 어디 갔어?
유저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
초병 잘.
지게차방에 있었어. 지게차방에 제니야.
오케이, 오케이.
이건 확실합니다.
그러면 대화하러 가죠. 대화를 한번 해볼까요? Negotiation. Hey my friend. 아, hey my friend. Where are you from? Bro.
아, 죽었습니다.
에?
타길라한테.
아, 진짜?
어디?
여기 타길라 여기 죽은데.
타길라 죽은데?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길라 형이 죽여버렸습니다.
아, 타길라 개자식 경쟁자였어. 아, 죽는다. <laughs> 아, 진짜, 씨. 닭 쫓던 게. 이 친구입니까? 아이고, 형님. 좀만 참으시지, 또 사이가.
플래시 들고 와서 죽었.
약선맨.
<laughs> 타길라한테 죽었어. 이거 챙기실 분 챙기십시오, 사이가. 리트, 바로 레트.
빠른 리트.
바로 사출.
바로
가시죠. 세이프. 아, 타길라 형. <laughs> 진짜, 씨.
와, 슬러그.
Deploying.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게이트 한번 달린다.
이 녀석은 아직 몰라.
지게차, 지게차. 지게차.
팩토리 통제.
앞에 복도 확인, 복도 확인.
저 3번 통제하러 갑니다.
오케이.
아, 이번에 아블리 바지.
바블님이 3번 통제. 루텐트.
사무실 사운드 났는데 이거 scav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케이. 사무실로 이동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실,
저 계단 통에 가는 중. 2층.
오케이. 사무실 1층 3명 진입. 바블님 몇 층?
아니, 저 3층.
오케이. 3층 셋. 3층 넷.
그라나타, 그라나타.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사무실 반대쪽, 반대쪽.
저 다운, 저 다운, 저 다운.
어? 안 돼.
아, 3분 만에 죽었어.
죽여주십시오.
이게 어디 있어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경거망동하지 마. 나대지 마. 협상, 협상합니다. 협상. Deploy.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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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앞에서
우르르.
복도 없고.
복도클? 오케이. 다 같이 사무실로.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에이, human? 사람이신가요? Are you human?
오케이.
지게차방 사운드.
어?
이게 차?
지게차방 뛰어오는 중, 복도에서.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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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나 죽겠는데? 잠깐만. 오케이.
Hey, hey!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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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Hey, bro.
쏴, 딸피, 얘 딸피, 얘 딸피. 얘 딸피에요. 그냥 쳐요, 그냥.
Drop your weapon.
나 총알 뺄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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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Drop your weapon.
죽었는데?
엥?
어이?
뭐야, 이게 방금 심하고 있었잖아.
과다출혈, 과다출혈.
아, 아, 아.
어우, 트위치 44444.
아.
여기 5명 이러고 있는데 졸라 웃기네.
<laughs> 먹고 가죠. <laughs> 가자.
네, 삼촌 쫄아, 삼촌 빨려가지고.
<laughs> 탈출! 진짜 찐막 찐막 찐찐막이 나와버렸다. 찐막 찐막 찐찐막. 근데 가능성을 봤다. 오히려 긍정적. Deploying. 육트. 육트. 그래도 우리 합이 점점 맞아가고 있습니다. 오사 안 나는 게 다행이야. 충수 조심 항시.
건너편이다, 이거. 이번에 저놈의.
1층으로 지나가겠습니다.
1층 오케이.
뭐야?
1층으로 갑니다.
모신다는 누구야?
사무실에 있어요.
뭐지?
사무실, 사무실, 사무실.
사무실? 오케이. 3층 올라갑니다.
Hey, hey. Hey, hey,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Where are you from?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Where are you from?
Don't shoot!
아! 타겟.
타기는 것.
안되겠다. 협상 없다 이제. 잠깐만.
2층. 여기 컨테이너, 컨테이너, 2층 컨테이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몸만 대주십시오. 몸만 대주십시오. 몸만 대주십시오. 제가 따라가서 잡겠습니다. 바로.
다리 나갔다, 다리 나갔다.
오케이 오케이. 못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저 다운!
안 돼.
아씨. 갑자기 켜낭이 돼버렸네. 방송. Deploy.
이거.
오케이.
아, 여기. 일단 이건 바블린 거고, 3층 건 여기, 권총.
야야야야야야. 복도 끝으로 한번 달려줬고. 저도 따라갑니다. 같이 다니죠 그냥. 어차피 두 명이니까 위험 요소가 더 있어.
예.
3층으로 진입하겠습니다.
네, 같이 갑니다.
나 1층?
일단
샷건인데? 쟤도 볼트 액션인데요, 저? 2층 누구?
밥을
2층 누구?
여기 밑에 있다. 밑에 있습니다.
어디 밑에?
2층에 타일 소리 나는데?
여기 2층 있다.
3층 올라간 것 같은데,
예, 다리 갈아놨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요?
막타 치십시오. 어디 있습니까?
아씨, 못 처리했.
제가 몸 대겠습니다. 재장전 하고.
오케이 오케이.
진입!
재장전 끝나. <laughs> 가자. 아니 말은 말 못 거나?
진입! 아, 저 사망!
어. 아씨 또 한 번 더 투입.
2층 바깥쪽 분.
Hey hey, drop your weapon. 형님 형님, 무기 버리십시오. 와.
잡았어요?
에.
오케이.
오케이.
아,
달리어이. 충수 조심.
쉽지 않았겠네.
노이로제. 모두 괜찮은가?
아,
모두 무사한가?
안개지 목 진짜 잘 먹어.
사망자는 없는가? 아.
사망자.
<laughs> 진짜 아까 나도 웃겨. 투입 투입 하면서 한 명 더 나가라고? <laughs> 계단에서 이러고 있고.
총 그때 뭐였어요?
<laughs> 레벨 9였습니다, 여러분. 재물이 되었다. 근데 건방지다. 레벨 9인데 팩토리 오는 것 자체가 잘못이야. 레벨 15 때부터 올 수 있습니다, 팩토리는. 그라운드 제로 졸업하고 그때 건방졌다. 아무튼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잘 준비하죠.
수고하셨습니다. 네, 소동이 마무리되어 다행히.
네, 다음에도 즐겁고 재밌는 컨텐츠로 야무지게 소동 한번 <laughs> 초기화하고 다시 소동?
그래서 또.
네, 대소동. 이제 임무 완료, 임무 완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또 왔구나. 완료했으니까 왔지. 쩔어졌다고 아주. 물론 내 친구들이 말이야.